안녕하세요. 지금행복해. 오늘도 이렇게 숲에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조금 늦게 숲으로 왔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천변길을 걷고 있습니다. 마침 해가 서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태양이 지고 있네요. 붉게 물든 태양, 그리고 또 물에 비춰진 이 아름다운 음영. 너무 아름다워서 <laughs> 이렇게 흠뻑 취해 있습니다. 아름다운 풍경을 본다는 것, 그것은 우리의 의식을 고양시키는데 최고의 매개체인 것 같습니다. 아름다워라, 행복하여라, 감사하여라. 지금 이 순간 행복해. <laughs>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최고의 감성, 감사와 사랑, 지금 제 기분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거저 공짜로 가까운 곳에서 볼 수 있다니, 그것도 매일매일 말이죠. 우리는 그 해넘이를 보기 위해서 <laughs> 1년 그 마지막 날 해넘이 보러 가잖아요. 저는 제 집 뒤에 산이 있어서, 그리고 이렇게 멋진 천이 있어서 마음만 <laughs> 먹으면 언제든지 떠오르는 아침 붉은 태양을 맞이할 수 있고 또 지는 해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잘 가. 오늘 네가 지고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뜨겠죠. <laughs> 태양이 지니까 우리 오늘 하루에 느꼈던 수많은 그런 생각들, 걱정, 근심, 불안 이런 것들도 태양과 함께 넘겨보아요. 그리고 내일을 또 기대해 보아요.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나이가 드니까 그런 것 같아요. 정말 단순한 거 있잖아요. 잘 자고, 잘 먹고, 잘 싸는 거. 너무나 기초적인 걸 텐데요. 젊은이들한텐 그렇겠죠. 그런데 나이가 드니까 그 기본적인 것, 기초적인 것도 쉽지는 않아요. 저는 이제 갱년기가 되어서 가끔 걱정거리가 많으면 잠을 설치기도 하는데요. 잠을 못 자고 나면 그 다음날 컨디션이 정말 어렵더라고요. 잠만 잘 자면 좋겠어. 잠 잘 잔다는 것이 그렇게 귀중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죠. 잘 때는 모르는데 못 잡으면 아는 거죠. 또 변비가 있거나 잘 또 그렇게 배출이 안 되면 또 몸이 무겁고 그것도 너무 불편하잖아요. <laughs> 나이가 드니까 이제 점점 욕심이 사라져요. 잘 자고 잘 먹고 잘 싸고 그러면 행복한 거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길이 이렇게 그 눈이 녹아서 진흙으로 말랑말랑 폭신폭신한 흙이에요. 제가 유난히 좋아하는 이 갑천 천변길, 항상 물기가 머금고 있어서 제가 맨발 걷기 하기 더없이 좋아하는 길이죠. 봄에 버드나무 새순이 막 나오면 이 길 또 아이처럼 좋아라 하면서 아름답다 아름답다 하면서 또 열심히 다니게 될 길이에요. 있는 그곳에서 재밌거리를 찾아서 즐기자. 제가 하는 말이 늘 그렇죠. 나이가 들면 우리는 즐기는 것, 재밌어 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놀이를 즐겨하지 않는다는 거죠. 나이가 들어서 놀이를 하지 않는 게 아니고 놀이를 않기 때문에 나이가 든다고 하더라고요. 어때요? <laughs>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확실히 에너지가 있고 그리고 밝고 명랑하고 쾌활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항상 잘 웃고 유머 감각이 뛰어나고 낙천적이죠. 그런 사람들은 확실히 스트레스도 덜 받고 나이도 덜 먹는 것 같아요. 젊어 보이죠. <laughs> 아, 꼭 나이 들으면 점잖아야 되나요? 뭐 유쾌하게 웃으면서 뭐 젊게 밝은색 옷 입고 그렇게 즐겁게 살면 되지 않을까요? 아, 형님들 데리고 여기저기 여행 다니다 보면 형님 여기 재밌어요. 내려서 구경하세요 하면 나 다 봤어 하면서 내리지도 않고 차 안에서만 열심히 수다를 떨으셔요. 아, 나이 들면 기운이 입으로 간다 같잖아요. 말씀들은 정말 잘하시는데 다리를 쓰지 않으시더라고요. 물론 그 관절이 여기저기 아프시기도 하죠. 무릎 아파서 안 걸어 하시는데 그렇게 아플수록 다리에 그 근육이 사라졌다는 거잖아요. 아플수록 더 열심히 걸어야 될 텐데 뭐 힘든 그 막 오르막길 내리막길 이렇게 걸으라는 게 아니고 평지 열심히 기회가 된다면 더 열심히 걸어야 그 근육이 생기고 근육이 생겨야 뼈가 또 단단해지잖아요. 저는 저희 어머니를 보면 그것을 정말 절실하게 느껴요. 93세의 어머니께서 85세 때 병원에 입원하셨 적이 있었거든요. 아, 시골에서 농사 지다가 넘어지셔서 다리 대퇴부가 딱 부러지셨어요. 85세 때 넘어지셨으니까 그 얼마나 그 연세가 많이 드셨다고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의사께서 처음에 그 병원에 가셨는데 아, 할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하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85세라고 말씀드렸더니 휠체어 타게 해드릴게요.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이제 걷지는 못한다는 거죠. 옛날에 그 대부분의 어르신들, 시골 사람들 보면 그 넘어져서 고관절 나가시고 뼈 부러지고 그러면 거의 그참 누우셔서 회복되지 못하고 돌아가시게 되잖아요. 요즘에는 워낙 의료 기술이 발달해서 고관절, 인공관절 넣고 또 그렇게 회복되셔서 또 잘 사시기도 하시는데, 저희 어머니께서는 그 고관절, 인공관절 넣는 거는 쉬운데 어머니는 그 대퇴부가 딱 부러지셨어요. 그런데 그 대퇴부에다 심을 넣고 그게 그 뼈에서 진이 나와야 붙잖아요. 그런데 연세가 워낙 많이 드셔서 진 나오기가 어렵다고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의사 선생님께서. 그리고 휠체어 타고 이제 노후에 그렇게 보내시다 돌아가셔라 하시는 말씀처럼 그런 말씀을 하셔서 저희들 자식들은 아유 어떡해 우리 엄마 이제 이렇게 걷지도 못하시고 돌아가시나 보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수술하고 나서 요양병, 그런 재활병원에 뭐 며칠도 입원도 안 하고 계셨어요. 당신은 깝깝해서 못 계시겠다고 시골로 내려가셔서 그참 기부스한 상태에서 고추 따시고 밭 매시고 일을 하시는 거예요. 원래는 그 태어날 때 의사 선생님께서 절대로 움직이면 안 된다. 꼼짝하지 말고 한 달, 두 달, 몇 달 뒤에 봐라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엄마께서 의사 선생님 말 안 듣고 그 기부스한 다리를 끌고 다니시면서 그 앉은뱅이로 고추 따고 밭 매고 막 동네 사람들 다 말리고 저희들도 말리고, 엄마 그럼 뼈 안 붙어 큰일 나, 방에 가만히 누워 있어요, 앉아 계세요 이랬거든요. 그런데 엄마는 그걸 무시하시고 진짜 평생을 일을 하신 분이에요. 우리 엄마가 하신 일을 따지면 정말 <laughs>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일을 하셨는데, 그런 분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이 농사일은 잔뜩 있고 고추도 따야 되고 콩도 따야 되고 깨도 털어야 되니까 그 농사일을 다 하셨어요. 아무리 말려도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한 몇 개월 뒤에 이제 기부스 풀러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께서 이제 그 기부스 풀고 이제 걷게 되었는데 너무너무 깜짝 놀라서, 아니 어떻게 해서 이렇게 잘 나섰는지 신기하다고, 이 상태면 그 대퇴부가 딱 부러졌으니까 도저히 이 연세에 걸을 수 없는 상황인데 저희 엄마는 <laughs> 그냥 걸으셨어요. 걸으셔서 물론 쩔뚝거리시면서 걸으셨지만 그 이후로 지금 7년 정도 됐잖아요. 지금도 그 모든 일을 다 농사일을 하셨거든요. 와, 그때 그 정신력의 위대함, 그리고 걸으면 살고 누우면 죽는다는 그 말, 그 말이 너무 정말 어머니를 보고 절실하게 또 공감이 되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몸은 움직여야 되는구나. 아끼면 똥 된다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 몸은 아끼면 아낄수록, 쓰지 않으면 않을수록 나약해지는 것. 에너지는 써야 생긴다 하잖아요. 그게 정말인 것 같아요. 저도 옛날에 아팠을 때 그 젊은 날에도 온 뼈 마디마디가 쑤시고 아프고 뚝뚝 소리나고 <laughs> 그랬거든요. 근데 이렇게 열심히 걸으니까 뼈로 아픈 거는 하나도 없어요.
뭐 허리 아프고 뭐 어깨 아프고 어디 마디 아프고 뭐 이런 건 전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우리 인간은 살아있는 동안 몸은 열심히 움직여야 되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여자들은 집안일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저기 이렇게 관절이 약하긴 하지만 그래도 평균 수명은 여자가 길잖아요. 몸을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또 오늘 걸으면서 <laughs> 여러분과 함께 저희 어머니 이야기도 들려드리고 또 아름다운 저녁 노을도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살아서 숨쉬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감사한 일상들, 여러분도 그런 하루였겠죠. 오늘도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